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원앙마대부터 봅시다. 마진출. 양마 진출해주고요. 귀마 쪽 포 넘겨가지고 원앙마를 더 보겠습니다. 열고 항상 중앙병은 귀상을 누를 수 있는 자리로 여는 게 정수입니다. 마진출. 양찾기를 확보하는 정도. 포를 일단 한번 넘겨서 더 볼까요? 중앙졸 열거라면 그렇게 둘 것 같고요. 차가 좀 올라가고, 보통 이 차가 나서 많이 공략을 하죠. 이쪽 와서 대치하고 치는. 아, 그건 아니다. 일단 올려볼게요. 상으로 치는 타켓 없애놓고 여기를 먹어버리나요? 먹고 친다? 아니야? 아니네. 여기를 치고 뭐 이렇게 두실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 차가 일단 들어설게요. 먹고 들어오면 되죠. 마가 떠서 뭐 큰 수가 없죠. 마가 뜨면 뭐 마감 내니까 별 수가 없어 보입니다. 열 개요. 공격 가겠습니다. 일단 말을 달라고 여기 들어서 볼게요. 일선 가겠습니다. 계속 공격. 포가 여기 말을 칠 수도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들어서니까 별게 없네. 마가 떠서 몇 포를 걸면 차가 말을 때려버리겠네요. 별 수가 없네. 포가 맞히는 것도 걸려있고, 차가 마치고 사로 먹으면 여기 외통수 노리려고 했는데 지금 차가 올라와서 말을 시켜주니까 큰 수가 없는 것 같고요. 대처를 한번 해볼까요? 먹으면 마가 먹으면서 면포 노리에요. 이렇게 또 봅시다. 마가 있으니까. 지금 포가 맞히면은 공짜니까요. 대처하고 맞뜨겠다. 아, 막아버리나요? 차가 오기 전에요. 좀 이따 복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올리고 이러면은 아, 차가 여기 가는 수가 있구나. 일단 차 달라고 합시다. 차가 옆으로 가겠죠. 방이 좀 나가서 둬야 될 것 같고요. 별 수가 없네. 차가 반대로 빠져버릴까요? 저도. 아니면 국내에서 수비를 한번 할까요? 수비를 한번 하고 생각합시다. 무서워가지고. 포를 넘기면 차가 변으로 빠질게요. 한 칸 정도 빠져주고, 이 포 넘기면 마에서 차 걸리니까 옆으로 좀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도 이기고 있으니까. 상대가 상으로 양상으로 뭐 병을 다 때려놨으니까. 하포로 넘길게요. 장포도사님 어서 오세요. 하포로 넘겨주고, 마가 뜨면 뭐 막으면 되겠죠. 사 올려주고요. 뭐 이것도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봤을 때는 뭐 건수가 없어 보여서. 포를 뭐 앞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죠? 지금 여기 와가지고 뭐 마명 맞겠다 이런 것 같은데, 병 당기면 여기 온다, 사 올리면 먹는다 뭐 이런 얘기인가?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죠? 별거 없는 것 같은데.
포를 쫓겠다 뭐 이런 얘기인가? 당기면요? 같이 당기겠다 이런 얘기인가요? 나 당겨서 말을 달라고 한번 해보죠. 일단 마가 걸려 성수를 해야 되고, 이렇게 다시 같이 달라고 할 수도 있죠. 같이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넘어가면은 마가 걸리니까 마가 다시 도망가야 되거든요. 지금은 이거 먹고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넘기면 마 걸리니까 마가 도망 안 가고 말을 달라고 하네. 또 차가 여기를 지켜주고 있고요. 포가 뭐 여기를 친다 이런 얘기신가? 일단 포를 올려가지고, 아, 살을 올려가지고 포로 말을 지켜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드신다는 얘기신가요? 병을? 일단 달라고 올게요. 달라고 하면은 포를 여기 넘기겠죠. 마로 치면 안 됩니다. 마로 치면은 마로 쳐버릴까요? 마로 치고, 아, 마가 치면서 면포가 또 올리는 거라 양포를 다 때릴까 이런 생각도 있는데 그건 안 되겠다 보니까. 치면은 마가 같이 차를 치니까 좀 그건 좀 안 되겠네. 일단 이 포를 치고 싶어서 뒤로 빠지더라도 그것도 좀 안 좋은 것 같고. 올릴게요. 상이 나중에 뜨게 올려가지고 상이 여기 떠서 이거 노리자. 그게 더 좋을 것 같네요. 포를 넘기면 마 때리겠습니다. 아니 그냥 넘어가면 어차피 포를 귀마 때리니까. 아, 밀어버리나? 밀면 이거 먹어도 되긴 한데 같이 여기 먹는다 이런 얘기네요. 차가 병을 치고 차가 저를 먹고 먹으면 마가 먹고 이렇게 둬도 되는데 같이 여기를 때리겠다. 빠집시다. 마로 치게끔. 그냥 뒤로 먼저 빠질게요. 보는 게 어차피 마로 칠 거라 가지고 한번 참을게요. 대차를 별로 하기 싫네요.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대차라면. 먹고 뭐 이렇게 둬도 되는데 마 고립시켜도 되죠. 그런 거 둘 수 있는데 이쪽을 계속 겨냥해 볼게요. 포를 빨리 넘기라는 겁니다. 포를 맞때리게. 먹고 일단 먹고 둘게요. 이제는. 아, 저렇게 둔다고? 그러면 여기, 아, 여기 뭐 마로 먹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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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면포로 달라고 할게요. 면포로 달라고 하는 게 낫겠다. 말을 죽여? 공격으로 갑시다. 모르겠다. 차 걸었거든요. 면포 걸면서 먹으면 면포 쳐버리게 일단 뭐 공격 좀 주겠습니다. 너 죽고 나 살자로 가죠. 차가 걸려서 응수를 해야 되고 먹으면은 면포 칠게요. 차가 걸려서 응수를 안 할 수가 없죠. 아, 이걸 먹나? 야, 이거 차를 먹어야 돼? 포를 먹어야 돼? 아, 이 포 먹을게요. 차 안 먹어. 계속 걸려있으니까 포를 먹자. 차장 못 치죠. 삼길이라 가지고. 나 걸려있고요. 먹으면 공짜죠. 먹으면 못 먹습니다. 아, 먹을 수 있구나. 다리가 두 개네. 마장 좋네요. 마장 일단 부르고 공 이렇게 돌겠죠. 먹고 들어갑시다. 먹으면 먹고 외통이죠. 먹으면 이렇게 장군이 외통이라 가지고 이, 아, 먹어도 되네요. 앞장이 그냥 통이네. 공이 못 도니까. 네. 야, 이거 마죽이는 수가 좋았다. 그죠? 마죽이는 수가 묘수네.
여기서 마가 떠서 차포 양빵 걸었는데 먹으면은 이제 이거 먹고 들어가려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거 또 먹고 들어가거든요. 난리 나죠, 이거는. 통각이거든요. 이러면 못 막죠. 절대 못 막습니다. 이 공이라 차가 오더라도 이렇게 외통이거든요. 하고 못 먹죠. 포장이라 가지고. 마진출. 기마 나가서 병영포지도 볼게요. 기마 진출해서 명포에 아는 분인가요? 상이 나오면은 중앙으로 당기는 포지. 양찹새가 하겠다 그런 얘기네요. 보는 게 두고요. 기억이 나는데. 포로 받기 때문에 지기 좀 되죠. 안 피하면 안 됩니다. 포가 뒤에 차를 때려버리기 때문에 차가 무조건 피해야 되거든요. 이게 선수가 아닙니다. 이게 오면은. 포를 이렇게 막았을 때 차가 일단 나오셨네요. 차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차가 이제 침투하겠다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이렇게 마달라고 해볼까요? 차장 보는 수로 사받으면 되니까 큰 수는 없어 보이고 말을 먼저 달라고 해볼게요. 마가 걸려서 일단 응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변으로 쓰면 귀상으로 여기 때리면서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차가 이렇게 막으면은 병을 열어가지고 상으로 차 걸면 되겠죠. 벗어나면 포로 맞히면 되니까. 마가 뒤로 빠지면 차가 이쪽으로 때리고 일단 먹고 공짜는 먹어야죠. 사 받으면 이제 상 뜨는 수가 좀 있구나. 아이고 큰일 났네. 야, 이게 차가 여기 잡아가지고 좀 무섭네 이거. 코 죽겠다. 위험한데? 상 뜨는 수가 굉장히 무서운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좀 뭔가 걸린 것 같다. 상이 빠져버리니까 이 상 뜨는 수가 무섭네. 어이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뜨고 나니까 포가 치는 수가 있구나. 아, 큰일 났다고 생각했는데 포, 사, 양빵 걸렸다고 생각했는데 한참 보니까 포가 있었네요. 포가. 지금 거의 세 시간 방송하다 보니까 수가 잘 안 보이네요. 먹으면 되네 이렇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몰라 일단 먹어 그냥. 사태를 볼게요. 몰랐습니다. 몰랐어. 병단계가 찾기를 좀 확보를 할게요. 상을 달라고 내려가는 수도 있으니까 상이 나와가지고 아마 여기 노릴 것 같습니다. 이러면 상을 일단 달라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상 못 뜨게 해놓고 일단 요거 당겨놓을게요. 왜냐하면은 포를 넘겨가지고 이렇게 뒤로도 넘을 수 있게끔 그런 것도 한번 응수를 해주고 마가 나오시려고 하시나? 차 갖다 볼게요. 그래도 공격 갑시다. 공격이 낫겠죠? 차가 나중에 여기 들어서서 이거 눌러놓고 이제 상 때리겠다 이런 것도 돌 수 있으니까 이 차가 나갑시다. 포가 차 걸면 못 나가니까 먼저 차가 나가가지고 여기나 여기 이런 자리 마가 때리겠다. 마가 치고 이게 돌진하는 수 그런 거 있네요. 먹으면 다음에 여기 그냥 바로 돌진하거든요. 이게 좀 지켜줘야 되겠는데? 차가 내려가서 지키면 마가 치고 차로 먹으면 밀어가지고 달라고 하는 그런 수가 좀 있네요. 큰일 났네. 한번 방비해줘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마가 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가 때리면은 아이고, 상이 나온 수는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두면은 이렇게 당겨버리거든요. 이거는 조금 먼저 치셨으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아닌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당겨버리거든요. 차 있으니까 이걸 못 때리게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이거는 좀 아니죠. 아, 포를 잡겠다. 포가 차글겠다 하고, 아, 그러네요. 요렇게 올려서 둬야겠네요. 그죠? 마가 치면은 먹고 둬야 될 것 같습니다. 포는 줘야 되네. 방법이 없네. 올려가지고 두죠. 포 치라고 합시다. 아니면은, 아, 이게 넘었다. 이게 못 오네. 마길이라 가지고. 마길이라가 못 온다. 포가 차글겠다. 마포대가 가장 깔끔한 것 같네요. 그죠? 취하면 그냥 먹고 이렇게 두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네. 포가 차글면 차 죽으니까. 먹고 먹으면 포로 치고 정도. 밀어서 마달라고 하고 차가 포달라고 요수가 좋죠. 그죠? 포 걸리고 마 걸리고 양빵. 병은 못, 못 먹는 병이었는데 드셔가지고. 먹으면 포가 또 못 때리거든요. 이 장군수가 좀 있어가지고. 마포대만 하시지. 하필 여기 병까지 드셔가지고 찌르는 수로 못 보시는 거죠. 양빵이라 가지고 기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먹어야죠. 포를 이제 좀 묶어 놓을 수가 있는데 일단 묶어 놓읍시다. 뭐 어떻게? 상위사가 당장 먹지는 못합니다만 좀 묶어 놓죠. 일감적으로는 그래 묶어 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 대차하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이 자리 잡고 있는 게 좀 싫어가지고 일단 대차를 버릴게요. 마 있으니까. 지금 여기 못 가니까 대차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좀 깔끔해 보여서 차가 이제 빠지시겠다는 얘기고 상나죠. 차가 여기 오시겠다는 거니까. 상장은 병으로 받기 때문에 큰 수는 없습니다. 상장이 뭐 응수하면 차가 사 때리고 그런 게 안 됩니다. 병으로 이렇게 받아버리기 때문에 상장은 별 수가 없거든요. 일단 뭐 뒤로 도망갑시다. 죽으니까. 아, 마가 무지 나가고 싶은데 면주를 잡는 게 좀 있나요? 마가 이렇게 무지 뜨고 싶은데 병으로 받는 게 낫겠다. 마가 못 나가게. 안 좋아질 것 같다. 마가 나가면. 요렇게 두고 공 내려서 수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고 귀마가 뛰어나가든가 그런 거 둘게요. 이걸 때리면 요렇게 먹으면 되니까 별 수가 없고요. 공만 한번 내려주면은 편안해질 것 같고요. 어, 지금 마가 나가면 어떻게 되지? 상장부터 부르신다는 건가? 포장도 있나요? 뭔가 수가 걸릴 것 같은데 마 뛰어나가면. 마가 나가볼까요? 상 걸면서? 그냥 상을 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상 뜨면 포 죽으니까 상을 먼저 걸게요. 고동마 나가서 상 걸고 병 졸 걸고 요수가 좀 괜찮아 보였어요. 올려주면 되겠죠?
상 걸려서 상 때리고 포 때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수가. 일단 상 먹으면서 또 차가 먼저 걸리죠. 그리고 사도 걸리거든요. 먹고 먹으면 되죠. 다음에는 마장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죽일 수도 있거든요. 먹으면 포 때리면 되니까. 차가 그냥 뭐 이렇게 빠집니다. 그냥 통수 보러 가죠. 마가 빠지면서 차 걸고 외통수 그런 거 봅시다. 마가 빠지면서 외통수 그런 거 볼게요. 깔끔하게. 통이죠. 마장의 차장 외통입니다. 어, 먹고 장군인가? 아니, 먹고 장군 있구나. 이거 뭐야. 아이 참. 포로 먹으면서 먹는 장군인데. 나 참. 바보짓 했습니다. 또 먹고는 뭐 넘어오면 되기, 되기 때문에. 네, 그래도 그치, 끝이긴 하죠. 다시 또 넘겨오면 또 외통이라 가지고 좀 못 맞긴 합니다. 포만 다시 넘겨오면 되죠. 이 꼬링이라 가지고. 어차피 장구 부르면 궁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요. 수고 안 됩니다. 사람 맞습니다. 포장 부르고 이기 때문에. 포 넘겨주고요. 외통수. 아, 괜히 이거 마주겠네. <laughs> 마장 부르면서. 여기 왔을 때 이게 차가 여기 왔죠? 아, 그냥, 그냥 이렇게 빠졌으면 그냥 끝인데. 그냥 마마 이렇게 빼주면 이게 못 막거든요. 이게 못 막죠, 지금. 장기 자체를. 포도 있고 있어가지고 뭐 졸로 막아도 이게 외통이라고 이게 못 막거든요, 그냥. 지금 이렇게 장구 부르면은 천공을 해버리면서 이게 외통이라 가지고 못 막습니다. 이렇게 둬도 외통이라 가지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